Welcome to Try English Grammar. 지난 시간에는 의문문, 명령문, 또 동사가 있는 문장, 그리고 명사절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의 수동태를 만드는 법을 공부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의해야 할 수동태, 그리고 주의해야 할 수동적인 의미를 갖는 동사, 그리고 주의해야 할 수동태의 전치사에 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 보실까요? I heard her sing. 나는 들었습니다. 그녀가 노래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heard라고 하는 지각동사죠. Hear, heard, heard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여기서는 hear의 과거형입니다. 나는 들었습니다. 그녀가 노래하는 소리를 들었다. 이와 같이 지각동사들, 보고 듣고 느끼는 그런 동사 유형의 동사들이죠. 그러면 see, hear, 뭐 또 watch, look at, listen to, feel 이런 동사들의 수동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능동태의 her라고 하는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로 오면 되겠죠. 그래서 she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heard라고 하는 과거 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도 역시 과거형 비동사 다음에 피피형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as heard가 왔고요. 그 다음에 sing이 그대로 오는 것이 아니라 sing 앞에 to라고 하는 전치사를 붙여서 부정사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to sing, 그 다음에 by 다음에는 능동태 주어 I가 목적격으로 오면 되겠죠. I, my, me 해서 by me가 됐죠. 그래서 그 여자는 나에 의해서 노래하는 소리가 들려졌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의미는 뭐 똑같게 되겠죠. 나는 그녀가 노래하는 소리를 들었다. 음. 자, 다음 가실까요? She made me feel so good 했네요. 자, 그 여자는 만들어줬다. 나를 만들어줬는데 어떻게 만들어줬어요? Feel so good. 나를 아주 기분 좋도록 만들어준 거죠. 그래서 make 동사는 사역동사죠. Make나 뭐 have 동사 이런 동사들, 또 뭐 help 동사는 준사역이지만요. 이런 동사들이 수동태로 바뀌어질 때 어떻게 바뀌어지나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도 자, 능동태 me라고 하는 목적어는 수동태 주어로 오면 되겠죠. 그래서 I 주격으로 수동태 주어로 왔죠. 그 다음에 made 과거형 동사죠. 그럼 역시 수동태도 과거형 수동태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was가 왔고요. I일 때 비동사 was니까요. 그 다음에 made라고 하는 피피가 왔네요. make, made, made. 과거 분사형이죠. I was made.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 지각동사와 마찬가지로 feel이 그대로 오는 것이 아니라 부정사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To feel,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죠. So good. 그 다음에 by 다음에 목적격, she의 목적격, she, her, her 이렇게 변화되죠. 그래서 her가 온 겁니다. 그래서 나는 에, 만들어졌다, 느껴지도록 만들어진 거예요. So good, feel so good. 에, 너무나 기분이 좋도록 만들어진 거죠. 그녀에 의해서. By her. 아, 이렇게 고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주의해야 할 수동적인 의미를 갖는 동사들을 보시겠습니다. 자, have 동사. 자, 사역동사죠. 뭐뭐 하게 하다라고 하는. 또 get 동사. get 동사는 아, 사역 동사는 아니지만 사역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예, 그래서 사람이 목적으로 올 때 have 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옵니다. 사역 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목적격 보어죠. 그 다음에 get 동사가 올 때는 예, 동사 원형이 오는 것이 아니라 아, to 부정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사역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사역 동사는 아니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have get 동사 다음에 사물이 목적으로 올 때, 그럴 때는 동사의 피피형이 옵니다. 동일하게 have 동사나 get 동사나 다 피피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으로 보실까요? 자, I had him cut my hair 했네요. I had him cut my hair. 에, 나는 그에게 나의 머리를 깎도록 시킨 거죠. 에, 그래서 나는 머리를 깎았다 그런 말이죠. 음, 근데 그로 하여금 에, 내 머리를 깎도록 시킨 겁니다. 그러나 got 동사를 쓸 때는 I got him to cut my hair 하면 되겠죠. I got him to cut my hair 하면 되겠습니다. 의미는 똑같죠. 나는 그에게 나의 머리를 깎도록 시켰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물이 목적으로 올 때 한번 보실까요? I had my hair cut. I had my hair cut. 또는 I got my hair cut. 자, 나는 나의 머리가 깎여졌다 그런 말이죠. 에, 여기서 시키다 의미가 아니라 에, 그러니까 에, 그 문장이 에, 사역적인 의미냐 또는 수동적인 의미냐에 따라서 에, 번역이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나는 내 머리가 깎여지게 했다 라는 얘기니까요. 아, 깎여짐을 당한 거죠. 아, 나는 나의 머리가 깎여졌다 그런 말이니까 나는 머리를 깎았다 그런 의미인데요. 에, 누구에 의해서? By him에 의해서, 에, 그에 의해서 내 머리가 깎여지는 것을 당했다 그런 말이죠. 깎여지게 되었다 이런 의미죠. 에, 그래서 뭐 나는 나의 머리를 깎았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까요? I had a thief steal my phone. 에, 또는 뭐 money 해도 되겠죠. 에, steal my money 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나는 어, 도둑놈, 도둑놈이죠. thief. 어, 도적놈이 나의 폰이나 나의 돈을 훔치게 시켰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안 되죠. 예, 사역적인 의미라고 해서 시켰다라고 하면 안 되죠. 아, 자기 뭐 어, 폰이나 또는 돈을 훔쳐가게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나는 에, 도둑놈에게 내 폰이, 내 돈이 에, 도난 당했다 이렇게 번역을 하셔야 돼요. 도둑놈에게 나의 돈, 나의 폰이나 나의 돈이 도난 당했습니다. 이렇게 수동적으로 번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I had my phone stolen 또는 I had my phone, I had my money stolen 또는 I got my phone stolen 또는 I got my money stolen. 자, 어, 보실까요? 번역을. 자, 나는 내 폰이 또는 내 돈이 도난이 당한 거죠. 아, 그래서 당했다라고 번역을 하셔야 됩니다. 당했다. 아, 나는 내 폰이 또는 내 돈이 도난 당했습니다. 누구에서? By him에 의해서. 그렇죠? 그에 의해서. 그는 누구죠? A thief가 되겠죠. 아, 도둑놈에게 나는 내 폰이나 내 돈이 도난 당했습니다. 이렇게 수동적으로 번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I had him carry my bag. I had him carry my bag. 나는 그 사람에게 내 가방을 좀 나르도록 시킨 거죠. I got him to carry my bag. Got을 쓰면 to 부정사구라고 그랬죠. To carry my bag. 나는 그에게 나의 가방을 좀 나르도록 시켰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보실까요? I had my bag carried by him이 잘 됐다 볼 수 있죠. I had my bag carried by him. 나는 내 가방이 날라지게 되었다 그런 말이죠. 나는 내 가방이 날라지도록 하게 했다 그런 말이죠. 내 가방이 날라지도록 하게 한 거죠. 누구에 의해서? 그에 의해서. 그죠? 나는 그에 의해서 내 가방이 날라지게 하게 했다 그런 말이죠. 이겠죠. 그러면 got을 써도 역시 마찬가지로 과거 분사형이 오면 됩니다. 그래서 I got my bag carried 이런 식으로요. 그에 의해서 내 가방이 날라지게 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I had him take my picture. 나는 그에게 나의 사진을 찍게 한 거죠. 음? 내가 시킨 거죠. 나는 그에게 사역적인 의미가 있죠. 이것은. 나는 그에게 나의 사진을 좀 찍게 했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밑에 거 보시면요. I had my photo taken. 또는 뭐 picture를 써도 되겠죠. I had my picture taken. 나는 내 사진이 찍혀지도록 하게 했다는 거죠. 누구에서? By him. 그에 의해서. 에, 나는 내 사진이 그에 의해서 찍혀지게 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어, 제 사진을 좀 찍어주시겠어요? 할 때 어떻게 하죠? Uh, will you take my picture? Uh, will you take our picture? 우리 사진을 좀 찍어주시겠어요? 또는 will you take a picture for me? 그죠? 어, 나를 위해서 좀 사진 좀 찍어줄래요? 내 사진을 찍어줄래요? Will you take a picture of me? 에, 해도 되고요. 그죠? 우리 사진 같이 찍을까요? Why don't you take a picture? Why don't you take a picture? 제가 당신의 사진을 찍어도 되겠습니까? Can I take a picture? 자, 이런 표현도 사용할 수 있, 있겠죠. 예. 오케이, 다음 가실까요? I had my father die yesterday.
자, 난 나의 아버지께서 에, 어저께 돌아가게 했다. 이렇게 번역을 하시면 안 되겠죠. 에, 그런 불효가 어디 있겠습니까? 에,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께서 어저께 에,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셔야 됩니다. 나의 아버지께서 어저께 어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셔야죠. 내 아버지를 어제 죽게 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I had my leg broken yesterday. 나는 내 다리가 에, 부러지게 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내 다리가 아, 부러짐을 당한 거죠. 어, 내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어저께. 나는 어저께 내 다리가 부러졌어요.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my car wants repairing. 동명사 같죠? My car needs repairing. 자, 이와 같이 want나 need 다음에 동명사형이 올 때는요. 아, 이건 어떤 의미냐? To be repaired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그래서 내 차는 수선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말이죠. 어, 수선되어지기를 원한다. 수선되어지기를 바란다. 내 차는 수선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To be repaired 의미가 되죠. 자, 그러면 I am to blame 했네요. 자, blame은 비난하는 거죠. 아, be to 부정사는 뭐뭐 해야 한다의 뜻이기 때문에 나는 비난해야 돼 이렇게 번역하시면 안 되고요. To blame은 형태는 능동의 부정사지만요. 의미는 to be blamed라고 하는 수동적인 의미의 부정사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비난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이죠. 나는 내가 비난받아야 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주의할 수동태의 전치사들 보시겠습니다. 항상 수동태는 에, be동사 pp 다음에 by 전치사가 오는 게 아니에요. 에, 그 문장에 따라서 어, 전치사가 달리 사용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be covered with snow 했죠. 아, 그래서 눈이로, 눈으로 덮여져 있다라고 하는 도구의 with가 왔네요. 그래서 the mountain is covered with snow. The mountain is covered with snow. 그 산은 뭘로 덮여져 있어요? 눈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거 가실까요? Be filled with. Filled가 오면 with가 오고요. full이 오면은 be full of가 옵니다. 예, 그래서 내, 내 자동차는 어, 가솔린이, 그죠? 연료가 가득 차 있다 할 때 my car is filled with gas 하면 되죠. 예, 내 차는 uh, my car is filled with gas. 예, 또는 full을 쓰시면요. My car is full of gas. 어, 내 차는 아주 응? 휘발유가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실까요? 자, be satisfied with 구문이죠. 자, satisfy는 만족을 시키는 거고요. fy는 y를 i로 고치고 ed 붙여서 과거 분사가 됐죠. 그러니까 어, satisfied with 무엇으로 만족되다 그런 뜻이죠. 예, 그러니까 어, 나는 만족합니다 할 때 I'm satisfied with my grades 했네요. 나는 내 평점에 만족, 만족합니다 그런 말이죠. I'm satisfied with my grades. 에, 저는 저의 성적에 만족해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영어에 관심이 있다 할 때 be interested in입니다. Be interested in, 무엇에 관심이 있다. 나는 영어에 관심이 있어요. I'm interested in English 하면 되겠죠. I'm interested in English. 자, 그 다음에 be surprised at 전치사고네요. 에, 놀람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전치사죠. 에, 뭐뭇에 놀라다. 그래서 저는 에, 저의 성적표에 놀랐습니다 할 때 I'm surprised at my report card 하면 되겠죠. I'm surprised at my report card. 저는 제 아주 성적에 저는 놀랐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죠. 뭐뭇에 놀라다. 아, 그 다음에 be married to 또는 get married to 해서 어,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할 때 with를 쓰시면 안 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어, 나는 어, 미국 사람과 결혼해 있다 할 때 I'm married to an American 하면 되겠죠. 예? 에, 나는 미국 사람과 결혼할 거야 할 때는 I will get married to an American. 나는 미국 사람과 결혼할 거다. 그래서 be는 상태고요. get이 오면 동작이 되겠죠. 동작의 의미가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음 가실까요? 자, be known by students. 자, 선생님은 어, 학생들에 의해서 어, 평가가 되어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어, 알려지게 됩니다. 학생들에서 알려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a teacher is known by students. 에, 그 선생님은 학생들에 의해서 알려지게 됩니다. 그런 뜻이죠. 어떤 분이라는 것을 평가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친구는 어, 어떤 친구에 의해서, 사람은 친구에 의해서 어, 알 수 있다 할 때 a man is known by his company 하면 되겠죠. His friends 해도 되고요. 어, 사람은 a man is known by his company he keeps. 그가 사귀는 친구에 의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에, 또는 뭐 his friends, 그죠? His friends 어, 하시면 되겠죠. 그 친구들에 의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판단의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be known to students 했네요. 자, 그 선생님은 그는 학생들에게 아주 잘 알려져 있대요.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누구누구에게 유명하다. 에, 그러니까 어, 만약에 he is known by, he is known to his students. 그의 학생들에게 아주 잘 알려져 있죠. 에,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 he is known to his students. 그의 학생들에서 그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그 사람은 선생님으로서 아주 유명하대요. 아, he is known as a teacher. He is known as a teacher. 아, 그는 아주 선생님으로서 아주 유명합니다. 그런 말이죠. 유명하신 선생님이다. 오케이. 아, 그 다음에 for가 왔네요. 아, be known for가 올 때는 에, 뭐뭐로 유명하다 그런 말이죠. 아, he is known for teaching English. 영어를 가르치는데 아주 유명해요. 아, he is known for teaching English. 영어를 가르치는데 아주 유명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t's it for today. Uh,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